이번 동영상에서는 문서 일정 도구의 메시지 아톰에 대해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 아톰은 이메일과 에스엠에스와 엠엠에스를 포함한 문자 메시지의 수발신 기능을 수행하는 앱을 구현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아톰으로서 프로그램 모듈을 구성하고 있는 아톰 변수들을 연결해 데이터를 연동하여 메일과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구현하는 방법을 설정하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영상 화면을 통해 볼 수 있듯이 이메일과 문자 메시지를 발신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 기능 구현과 디비 생성까지 진행한 프로그램 모듈을 사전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을 발신하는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메시지 아톰을 프로그램 모듈 화면의 적당한 위치에 배치합니다. 우선 메시지 아톰의 스타일 속성을 살펴보기 전에 스마트메이커 저작 도구 우측 상단에 아톰명을 확인 및 변경 가능한 입력란에 각각의 아톰명을 관리하기 쉽도록 직관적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의 프로세스를 진행할 때 아톰명을 고유한 변수의 값으로 인식하여 업무 규칙이나 참조 아톰 기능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추후에 메시지의 스타일 속성창에서 아톰명을 활용하여 기능을 구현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 작업으로 아톰의 속성을 지정하기 위해 메시지 아톰을 선택한 후 마우스 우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창을 띄웠습니다. 메시지 아톰의 스타일 속성창 상단의 종류 항목에 이메일과 문자 메시지로 구분되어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이메일을 수발신할 수 있도록 이메일을 지정하고 이에 따라 활성화되는 속성들을 하나씩 지정하면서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메일을 받는 사람에 대한 정보를 지정할 수 있는 수신 영역에는 받는 사람, 참조, 숨은 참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받는 사람 속성에는 받는 사람의 정보를 이메일 주소 형태로 입력할 아톰명을 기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참조 속성은 메시지 종류가 이메일일 경우에만 활성화되는 속성으로서 참조 대상을 이메일 주소 형태로 입력할 아톰명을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적어보았습니다. 계속하여 숨은 참조 속성 또한 종류가 이메일일 경우에만 활성화되는 속성이고 숨은 참조 대상을 이메일 주소 형태로 입력할 아톰명을 기입하면 됩니다. 하단의 내용 영역의 제목은 메일 제목을 입력할 수 있는 속성이고 본문에는 이메일을 통해 전달할 정보를 입력할 아톰명을 기입하면 메시지 아톰을 활용하여 이메일을 전송할 수 있는 기본적인 설정은 마무리됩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첨부 속성에서는 스마트폰에서 첨부할 파일의 경로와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이때 경로는 스마트폰 내부의 파일 위치 경로를 입력해 주어야 합니다. 이메일 전송을 위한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으니 저작 도구 공란을 클릭하여 지정한 속성을 저장하였습니다.
이번에는 통신사를 이용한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아톰을 선택하여 프로그램 모듈 화면에 적정한 위치에 배치시켜 보았습니다. 이메일을 전송하기 위한 방법과 동일하게 아톰명을 기입하여 설정하면 되므로 메시지 아톰의 스타일 속성을 지정하기 전에 각각의 아톰명을 변경 또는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톰을 선택, 마우스 우클릭하여 스타일 속성 창을 띄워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스타일 속성의 종류 영역에서 문자 메시지를 선택하고 그에 따라 하단의 속성이 변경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는 사람과 본문 속성에 해당하는 아톰명들을 적어주게 되면 문자 메시지 속성 또한 간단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으므로 저작 도구 공란을 클릭하여 속성을 지정해주면 메시지 아톰의 아이콘이 기능에 따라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상으로 메시지 아톰의 기능과 기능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